안녕하세요. 오늘은 래치 구멍 뚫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거 기존의 래치를 그대로 어, 새로운 손잡이랑 사용하셔도 돼요. 마찬가지로 새로운 손잡이 말고 기존 손잡이에다가 새로운 래치를 연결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대부분의 래치는 스페셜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거의 다 호환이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이 부분만 고장났다고 하면 이것만 구매하셔가지고 기존의 손잡이와 같이 이용하셔도 되겠죠. 하지만 오늘은 제가 이거 구멍 뚫는 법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걸로 바꿀게요. 구멍을 뚫기 전에 여기에다가 이 모양 그대로 한번 파란색 펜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런 로터리 툴을 사용해서 어, 이쪽 부분을 좀 갉아내도록 하겠습니다. 툴 사용 방법은 나중에 따로 올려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저는 로터리 툴을 사용해서 이걸 이쪽 부분을 딱 갉아냈는데요. 반드시 로터리 툴을 사용해서 사용, 이걸 갉아내실 필요는 없어요. 끌이 있다면 끌 같은 걸로 긁어내셔도 되고요. 편하신 툴을 사용해서 어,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음, 약간 조금 울퉁불퉁해 보이기도 하는데 괜찮아요. 왜냐면 어차피 이걸로 이렇게 딱 갖다 붙이면 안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 겉에 어, 나와 있는 부분은 이렇게 사포나 뭐 천 이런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오는 거 없이 이렇게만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울퉁불퉁한 부분, 이런 부분은 우드 필러로 채워주시면 되지만 어차피 이쪽 부분은 그렇게 사람들이 잘 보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바로 페인트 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충 발라주시고요. 그리고 물티슈로 한번 겉에 이렇게 살짝살짝 한번 이렇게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인트가 마르지 않은 상태지만 그냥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작동이 잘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홈을 파서 안으로 넣었죠. 그래서 거의 튀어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 문을 안에다가 넣고 나면 저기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무리 없이 잘 열리고 닫힙니다. 감사합니다.